네, 안녕하세요. 더 럭셔리 그랜저입니다. 2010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총 주행거리는 18만 7,277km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평균 연비는 7.1km/l를 표시하고 있고요. 연료 게이지에 노란불이 들어왔을 때 주유를 했는데 8만원어치 주유를 했습니다. 휘발유 단가는 1,500원대였고요. 지금 꽤 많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네, 20만 킬로를 타기 위해서는 약 2,700km 정도만 타면 20만이 돌파가 되는데요. 그때까지 영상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외부 온도는 영하 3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도로는 지금 눈이 많이 녹았지만 그늘에는 도로 상태가 얼어붙어 가지고 미끄러운 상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안전 운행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